현재 3시 50분. 일단 40장 돌파했고, 일단 방향은 지금 실시간 없이 삼성동에서 구로동 잡았으니까 빠르게 해서 100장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사장님 퀵인데요. 예, 그 주소 좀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광진구 능동 어디로 가야 되는지. 아, 능동 새마을금고요? 아, 예, 알겠습니다. 제가 도착하고 전화 드릴게요.
그 뭐야, 선물 세트 나를 때도 봤는데 내가 인천 가는 게 많은데 잘 안 빠져가지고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성수에서 그쪽은 뭐 청담도 그렇고 강남 쪽도 많이 떠가지고 한 뭐 부천, 뭐 부평, 인천 해가지고 한 15개 정도 차가지고 넘어갔어요. 아까 5시, 한 4시부터 픽업해서 5시 좀 넘어서 픽업해가지고 아까 9시 좀 넘어서까지 배송하고 6개 치고. 근데 그 저녁에 콜이 좀 부족해가지고 마무리하는데 금액이 좀 모자라. 그래도 뭐 나름 뭐 카톡방도 있고 뭐 유튜버니까 좀 솔선수범해서 오늘 100장 매출을 찍고 싶었는데 100장은 안 되고 92장 정도 찍었고, 좀 야간에 좀 어떻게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없어. 한 2시간, 한 2시간 반은 그냥 기다렸는데 없더라고. 10,000원짜리도 없고. 아까 노량진 갔는데 노량진 또 취소돼가지고. 그러니까 어쨌든 뭐 오늘 한 92장 똥 뛰고 한 72만원 뭐 한 그 정도 되는데, 그러니까 나는 뭐 지금 뭐 P6로 하고 있지만 뭐 광역도 아니고 어차피 뭐 시내가 주력이니까 하고 있는데, 다들 열심히 하면 되는데 다들 열심히 안 하니까 그게 좀 안타까운 거지. 그래서 뭐 알려달라는 사람들도 많았고 뭐 알려준 사람도 많고 뭐 지금도 뭐 역시나 그렇지만 이게 뭐 배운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, 배워서 남은 사람이 두 사람이 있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제 장부장이랑 이대리라고. 애들은 착한데 <laughs> 뭐 일도 잘해. 잘하는데 애들이 근성은 있으니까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근성이고 노력이니까 뺑기 쓰지 말고 짱구 굴리지 말고.
오토바이는 굴러가야 돈을 버는 거지. 엉덩이 붙이고 쉬는 순간 돈을 못 버는 거니까. 다들 알면서도 그걸 실천을 안 하더라고. 아무튼 지금 비가 오니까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제. 그리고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또 열심히 쉬지 않고 일하는 걸로. 나는 좀 다른 사람들도 그렇지만 좀 날 보고 좀 열심히 탔으면 좋겠다. 타면 돈인데 씨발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빈부시니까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이루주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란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빛날 테니까. 족같네.